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슨업 자동차의 모든 것 지입차편 이하나입니다. 이번 시간 이하나의 키워드에서는 국토교통부에서 전한 기억해야 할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11월 10일 국토교통부는 3.5톤 이상 화물차 속도 제한 장치를 풀면 허가 취소라는 내용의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시죠. 국토교통부는 앞으로 3.5톤 이상 대형 화물차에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는 최고속도 제한 장치를 해제할 경우 해당 화물차의 영업용 허가가 취소되며 교통사고로 인하여 사상자를 발생시킨 화물운송업체 및 운전자에 대한 처벌이 강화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4월 5일 발표한 연간 교통사고 사망자 수를 2021년까지 2,700명대로 감축하기 위하여 마련한 건데요. 2017년 교통안전 종합대책의 후속 조치로 사업용 화물자동차 교통안전을 강화하기 위함의 제도인 겁니다. 이뿐 아니라 콜밴의 부당요금 수취, 불법 호갱행위 등 불법 운송행위 근절을 위하여 콜밴에 대해서도 신고 운임제를 도입하고 콜밴 차량 외부에 한국어와 외국어로 화물 표기가 의무화된다고 합니다. 화물 지입차와 직접적이진 않아도 함께 알아두면 좋겠죠. 네, 이번에 발표한 이런 내용을 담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 시행규칙 일부 개정안은 11월 13일부터 12월 26일까지 40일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는데요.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교통안전 종합대책 후속 조치인데요. 그동안 난폭 운전으로 인해 운전면허가 취소가 된 경우 운전자의 화물운송 종사 자격 취소 등 사후적 처벌 규정만이 존재했었죠. 이에 난폭 운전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운송사업자에게도 지도 감독 의무를 부여하고 위반 시에 행정처분토록 하였습니다. 최고속도 제한장치 해제 시 처벌 강화도 있는데요. 최고속도 제한장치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은 상태에서 화물차를 운행토록 한 운송사업자에 대하여 3차 위반 시에는 감차 조치하도록 처벌을 강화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기타 개선 사항으로 직접 최소 운송 처분 기준 조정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화물운송사업자가 직접 운송, 최소 운송의 의무를 위반하였을 때 위반 정도가 100%인 사람과 1%인 사람을 동일하게 처벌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위반 정도에 따라 단계적으로 처분 수준을 조정하여 처분하도록 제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자, 어떤가요? 화물 지입 운전자들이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들이겠죠? 만약 이 개정안에 대해서 의견이 있는 경우에는 12월 26일까지 우편, 팩스 또는 국토교통부의 누리집 법령정보 입법 예고란을 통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입차분들 많은 관심 갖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